여자친구 없는 분들 계시나요?
저요!
여자친구 승무원입니다. 네, 다음은 네, 어느 곡이죠?
아시아나입니다.
아시아나. 네. 이에 마일리지를 쌓기 바라면서 증서를 수여합니다. 본인이 직접 방청 신청하여 몰래 보고 왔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도망갈 것을 알고 있지만 그 마음이 너무나 대견하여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딩동 해피컴퍼니 대표 MC 딩동 최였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laughs> 자, 그래도 멀리서 왔으니까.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수여자는요, 남상욱입니다.
남상욱!
자, 앞으로 오셔서 네, 말씀해 주시죠.
유튜브!
네, 남상우. 이 사람은 멋진 MC보다는 멋진 유튜브로 활동하길 바라면서 열심히 그를 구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남상우. 유튜브 채널 이름이
남의 채널입니다. 남의 채널.
이제는 우리의 채널이 되길 바라면서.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캐나다에서, 캐나다 맞지? 호주? 아, 그래요. 네. 호주에서 생활하다 마음의 고통을 안고 사랑의 고통을 안고 딩동 해피컴퍼니에 와서 더욱더 표정이 밝아졌음을 알기에 앞으로는 사람에게 상처받지 말고 그리고 세상에 상처받지 말고 하지만 무대에서는 상처받아도 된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증서를 수여합니다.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위험해, 이모하시.
자, 한 번 더요. 오늘은 다행히 가발 안 쓰고 왔습니다. 자, 다음 수료증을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정현욱입니다.
자, 정현우. 이 사람은 오늘 시험인데도 시험을 뺏어오지 않고 다 치르고 왔고 여자친구의 데이트에서도 다 하고 오고 그래도 절대 티를 내지 않고 마치 열심히 한 것처럼 보였기에 그것을 우리는 믿기에 딩동 아카데미 교육과정을 성실히 수여하기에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MC 딩동이 끝나고 회식할 때마다 옆에서 좀만 더 있다 갈게요. 좀만 더 함께 할게요. 옆에서 고기 제가 구워드릴게요. 결국에는 본인 배만 채우고 금방 갔습니다.
술 먹는 거 좋아합니다. 알고 봤더니 연예인과 술을 먹고 싶어서 옆에 있다가 차 끄기 전에 바로 갔습니다. 하지만 그의 열정은 저는 믿습니다. MC 딩동 해피컴퍼니 대표 MC 딩동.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멀리서 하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수료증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정현철입니다. 정현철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아카데미에서 두 번째 아카데미를 수료하는 분입니다.
네, 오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딩동 MC 아카데미 1기 정현철. 네, 위 사람은 여기 있는 아카데미생 중에서 가장 많은 교육을 수료했습니다. 빛나는 MC, 그리고 다른 아나운서 학원 등등. 이제 그는 천하무적입니다. 공식 행사뿐만 아니라 다른 행사까지도 다 할 수 있는 그 정현철. 하지만 그는 이제 연극인의 길을 걷는다고 합니다. 네. 무대에서 함께 말한 날을 기억하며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수료증을 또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얌생이었고요. 제일 많이 안 온 척하지만 가장 많은 참관을 했었습니다.
성명 최영탁. 이 사람은 경기도 광주에 살면서 항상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많은 현장 참관과 그리고 가장 많은 운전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졸음을 이기며 우리는 자고 있지만 그는 앉았습니다. 왜? 저희는 얘기했습니다. 혹시 갈 거면 혼자 가라고. 우리는 아직 할 일이 많다고. 그래도 네, 어색하지만 그 어색함을 물리치고 절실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여러분들이 카메라로요, 이분에게 영상 편지를 같이 줬으면 좋겠어요.
이 김우섭 씨 연락처 아시는 분? 네. 그러면 요걸로 해서 손만 대요. 손만, 여기 손만 이렇게, 아니, 이렇게 손만 뻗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네. 자, 가까이, 좀 가까이. 네, 시작하면 눌러요.
네, 눌렀습니다.
성명, 김우섭, 교육과정 딩동 MC 아카데미 기수 1기. 위 사람은 딩동 해피컴퍼니에 주관하는 2018 딩동 해피컴퍼니 1기 아카데미 일원으로서 딩동 MC 아카데미 교육과정을 성실히 수행하기에 이에 증서를 수여. 2018 11월 1일 딩동 해피컴퍼니 대표 MC 딩동 김우섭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메일로 사진 찍어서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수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수료는요, 이재원.
딩동 MC 아카데미 1기. 위 사람은 우리보다 더 잘 나가는 회사의 대표이면서도 모른 척하고 없어 보이게 다가와서 나중에 있어 보이게 장비 자랑했던 남자. 네, 딩동 아카데미 교육과정을 성실히 수료하였기에 이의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거 약간 협약식 같은데? 저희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돌잔치 못 가서 미안해요. 2018 12월 1일 딩동 해피컴퍼니 대표 MC 딩동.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수료식은 마쳤고요.
저도 사진 좀 한 장만.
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뎅 하나 들고 찍어. 맞아, 오뎅.
네, 고맙습니다. 자, 수료식은 이렇게 해서 마쳤고요. 저희가 소리 좀 줄여주세요. 저희 좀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가쭈님 인사 먼저 하고, 우리 먼저 항상 뒤에서 물심양면으로 함께 해주시는 우리 딩커벨의 가쭈님도 나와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울지 마.
이제 저희도 많은 성장을 했는데 이번 기회에 인턴이 안 되더라도 2기, 3기가 또 있으니까 꿈 포기하지 말고 우리가 항상 좋은 모습으로 계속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한 이 모든 과정들, 정확히 4개월 전에 김영애 팀장, 네, 그때는 팀장이 아니었죠. 네, 그냥 이 친구들은 인턴으로 함께 매니저를 해보겠다 하고 왔는데 4개월 전에 얘기했던 것들이 이게 현실화가 됐어요. 이 친구가 먼저 아카데미 해보는 게 어떻게 하세요 형님? 하고 제안을 했고 우리끼리 얘기를 하고 과연 될까? 되더라고요. 네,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여주셨어요. 네, 그리고 또 여기까지 이 모든 거를 현실화시켜준 우리 취지적인 우리 김영애 팀장님 박수 한번. 네.
자, 네. 자, 이어서 저희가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하나의 또 이번에 수료장이 아니라 임명장이죠. 임명장.
임명장 성명 김성환 직위 주임. 본 딩동 해피컴퍼니에서는 귀하를 딩동 해피컴퍼니 일원으로, 딩동 해피컴퍼니 주임으로 임명합니다. 일원으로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2018년 10월 1일 딩동 해피컴퍼니 1동.
자, 그리고 명함이 나와서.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첫 명함은 제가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와주시고 명함에다 주세요. 네, 직접. 네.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봐주시고요.
저희도 주세요.
자, 사진 촬영.
저희도.
지금 놀라시겠지만 가장 놀란 표정이에요. 자, 하나, 둘, 셋! 제일 기분 좋을 때 슬플 때 나오는 표정입니다.
네. 네, 저는 성환이, 네, 참고로 저랑 일찍 와서 저희는 12시 반경에 여기 왔거든요. 와서 이렇게 돌면서 성환이가 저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뭔가 오버랩이 된다. 어떤 얘기니? 김성환 주임이 1년 반 전에 저희와 함께하지 않고 뭐 중간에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원래는 그 마린랜드라는 그 유람선을, 네, 보트를 만드는 그곳에서 원래 그 엔지니어를 했었는데 그때 MT를 여기로 와서 다 하더라고요. 정확히 여기서 했다. 그런데 지금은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꿈을 갖고 전혀 다른 엔지니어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왔으니 기분이 이상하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오늘 드디어 네, 저희들이 식구로 함께해서 너무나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그리고 또 성환군이 저번 주 일요일 날에 저희 딩동 해피컴퍼니의 특징이 뭐냐면 저희 식구들은 다 생일을 챙겨줍니다. 다 챙겨줘요. 근데 우리 성환이가 저번 주 일요일 날, 토요일 날 생일이었는데 우리가 일부러 모른 척하고 우리 여자친구랑 둘이 여행을 갔다 왔는데 저희가 사실 오늘 준비를 했어요. 우리 성환이 네, 생일 축하. 네, 사실 이 명함은 4개월 전에 만들었는데 그 안에 얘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계속 간직하고 있다가 이제는 줘야 되지 않을까. 자, 하나, 둘, 셋. 생일 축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기분이 어때요?
진짜 울어.
진짜 모르겠어요. 별 생각 없다고는 아니고 이렇게 잘 어떻게 왔는데 뭔가 이제 진짜 MC를 할 수 있는 자격증을 오늘 얻은 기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제 감정이. 아무튼 지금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같이. 네.
둘, 셋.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하나.
웃어, 새끼야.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네. 잠깐만, 돌아오는 수요일, 맞죠? 네, 수요일 날 생일인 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딩커벨의 우리 현주씨. 항상 우리 찍어주기만 하고, 네, 편집해주시고, 네, 원래는 그는, 네, 저희와 원래 함께 했던 분이 아닌데, 어느덧, 네, 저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약소하게 빨리, 네, 생일 축하 노래 하고, 네.
어떻게 알았을까?
자, 아, 닮았다, 닮았어. 아, 똑같다! 똑같다, 똑같아. 야, 똑같아.
20대 시절 사진으로 준비했어요.
네, 20대, 네, 20년 전 사진, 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각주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거는 그냥, 네.
내년에는 정말 부자 되고요. 우리 딩동님 더 날씬해지고 제가 뭐 소원이 있겠어요. 우리 딩동님 <laughs> 뱃살 빠지는 게 소원이고요. 우리 여기 MC분들 정말 훌륭한 MC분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내년에도 더욱더 대성하는 우리 딩커벨 또 딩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거 사진 찍어 빨리. 자, 우리 핸드폰 있어, 핸드폰. 아니, 가죽 핸드폰.
자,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바로 선물까지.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한번 직접 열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오, 매주라. 매주라.
유부남 사용하겠어요. 유부남. 우리 주님이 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따뜻하겠다.
파리에서 온 조카가
파리 명품인데.
와, 지금 요즘 아빠들이라는 거잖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이거 똑같다, 이거 케이크.
우리 아빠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와, 똑같다.
대박이다, 진짜. 감사합니다.
자, 하나 선물은 나중이고요. 감사장입니다. 받으실 분은 MC 딩동. 이건 역시 상원이 아까 준비할 것처럼 전혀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자, 앞으로 나오셔서 네.
자, 앞으로 나오셔서 직접 강동호 대리가 읽어드릴 텐데, 아, 지금 사실 맨날 이렇게 준비 많이 해주시고 이야기 해주시는데 그 안에서 저희가 또 살짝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은 목소리 읽어주세요.
네, 회사 임원의 막내로서 이제 네, 주임님이 생기셨지만 나이 막내고, 네, 그랬죠.
막내, 막내, 막내.
네. 감사장 Certificate of Appreciation. 성명 MC 딩동 주 딩동 해피컴퍼니 대표. 네, 귀하는 평소 딩동 해피컴퍼니 발전과 개선 등 여러 방면에서 열과 성의를 다하여 모두의 희망 등대가 되어주셨습니다. 네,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사랑을 보여주시며 저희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최고의 멘토이므로 감사와 사랑하는 마음을 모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8년 11월 1일 주 딩동 해피컴퍼니 일동.
그리고요, 이때 단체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다 나와요. 다시 나와야 돼. 원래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자, 그 다음에 있어요. 자, 상훈이 나오세요. 빨리. 빨리 찍고, 빨리 찍고. 자, 찍고, 가운데로 오신 다음에, 자, 얼른 찍고 순서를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찍을까요? 자, 하나 번 더. 자, 하나, 둘, 셋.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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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네. 자, 다시.
동영상.
자, 한 번 더.
아니야, 아니야.
동영상. 자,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그리고 잠깐 이거 한번 줄까?
네.
미안해, 그만 끝낼게.
네.
이거.
자, 네.
어느 쪽을 봐야 돼?
그냥 안 보고 있어. 이거 좀 숙였어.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등이 잘 보여? 등?
네. 자, 한 번 더.
안 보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되는데 3kg를 여기다 썼어요, 제가. 제 옷 몇 개 버리고. 네. 영현이 형, 이거. 네. 그다음에 영희 형. 영희 형, 저기 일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저희 말하는 직업이잖아요. 또 립밤 입트지 말라고. 네. 입트지 말라고 립밤을 사왔거든요.
아,
그리고 이거는 형님 입 트시니까 이거 메디칼 좋은 거. 그 다음에 형은 이거
고맙다.
나머지 다 똑같이.
고맙다.
그리고 영희 형은 따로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하지.
네, 그러면 네,
고맙다.
고맙다.
감사합니다.
같이 하지.
다시 둘, 셋. 2번 카메라.
가운데.
하나, 둘, 셋. 영상도 되죠? 손 한번 흔들어주고.
축하해요. 네. 자 이제 다시 3번 카메라. 자, 하나, 둘, 셋. 자, 딩동. 하나, 딩동 포즈. 하나, 둘, 셋.
여기도 나오죠, 형수님 여기 뒤에.
네, 그리고 형님이 자주 하시는 거 제가 뭐니까. 자, 하나, 둘, 셋. 동영상 눌러주세요. 동영상. 자. 예! 자, 끊어주세요. 끊어. 됐어요? 네, 이렇게 해서 다음 촬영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1부 끝났어.
1부.
2부 안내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 술과 음료는 제 아빠 냉장고에 있으니까 마음껏 꺼내 드시고. 자, 이제 앞에서 치우고. 네.